경주시는 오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폐철도 구간별 콘텐츠 개발 및 타당성 연구 용역 최종 보고회를 개최하고 폐철도 활용에 대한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현재 경주시는 폐철도 열일곱 개 역사 및 폐철도 총연장 팔십 점 삼 킬로미터에 대한 종합적 개발 계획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나 막대한 재정적, 시간적 소요가 예상돼 보완책으로 구간별 콘텐츠를 먼저 선도적으로 시범 개발하는 취지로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지역개발연구원이 진행한 이날 최종 보고자료에 따르면 선도적 사업 대상지는 동해남부선의 양자동역, 사방역, 나원역, 동방역, 모화역과 중앙선의 모량역, 율동역 등 일곱 개 폐역사와 철도 구조물인 네 개 폐철교, 세 개의 폐터널입니다. 선도적 사업 대상지 일곱 개, 각 역사별 사업 추진은 먼저 나원역은 감성 캠핑, 도심 속 캠프닉 공원 등을 조성, 모량역은 스토리와 역사가 공존하는 지역으로 동물의 숲, 반려견, 박목월 생가 연계 산책로 등 조성, 율동역은 우리 동네 철도 역사를 보존한 철도 박물관 및 열차 카페 등 조성, 동방역은 안전하고 신선한 지역 특산품 매장 등 조성, 사방역은 지역민을 위한 복합문화공간 등 조성, 모화역은 테마가 있는 휴게소, 생태 놀이터 등 조성, 양자동역은 경주 양동마을을 연결하는 자전거 그린웨이 등의 조성을 제시했습니다. 폐철교는 형산강북천 철교가 대상지로 경주시 도심 주거지를 관통함으로 선형의 공공공간으로 조성해 단절된 도시 맥락을 새롭게 연결하는 지역 거점 플랫폼으로 형산강 레일 라운지, 철교 위 카페 등을 제안했습니다. 폐터널은 중앙선 충효 제일, 이, 삼 터널 중 접근성이 용이한 제이 터널을 먼저 선정했습니다. 충효 제이 터널의 경우 경주대와 동국대 등 젊은 층의 배후지며 기존 지역 자원이 분포해 수요가 많을 것으로 예상하고 터널을 활용한 다채로운 장소를 연출할 수 있다고 제시했으며 야간 실내 조명쇼, 지역 특산품을 활용한 특히 전통주를 즐길 수 있는 카페나 바 운영 등을 제안했습니다. 사업 추진은 파급 효과가 가장 빠르고 직접적인 주민 생활 편의성을 우선적으로 선정, 추진해 이천이십육 년께 준공한다는 계획입니다.